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국어교원학과 김도연입니다. 오늘은 저희 학과 교수님과 함께 동신대학교 한국어교원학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졸업하면은 자격증 쉽게 딸 수 있고요. 외국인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어요. 그리고 학과 분위기도 되게 좋고 오면은 한국어 실력도 늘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한국어교원학과 노병호 교수입니다. 어, 우리 한국어교원학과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을 전문적으로 예, 담당할 수 있는 교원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. 여러분의 교사의 꿈, 한국어교원학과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한국어교원학과였습니다. 여러분.
학교에서 만나요.